<laughs> 안녕하세요. 열린목장 이소민입니다. <laughs> 네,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저의 곡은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입니다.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은혜를 많이 받은 곡들 중에 처음으로 은혜를 받고 눈물을 많이 흘렸던 곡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4월에 물댐교회에 왔습니다. 저는 새가족산 마지막 양육 시간을 반야월 성전에서 드렸습니다. 같은 시간대에 본당에서 찬양 연습을 하고 계셨어요. 그때 이제 교회의 찬송가 소리가 울려 퍼지고 찬양을 들으며 이제 함께 양육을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양육해 주시는 이제 말씀 중에 예수는 구주시라, 구주 구원의 주님의 말씀과 함께 흘러나오는 찬양 가사가 제 귀에 들려왔습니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래서 양육 수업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 무릎 꿇게 되고 저의 죄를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물댐교회에 왔을 때 저에게는 빛이었어요. 되게 한 분 한 분 전부 다 빛이었고, 또 제가 저의 믿음을 예쁘게 키워주셔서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구주 삼고 비로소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감사합니다.